아, 똥꼬야, 안녕. 내가 어제 에스엔에스를 봤는데 서로 똑같은 여자가 두 명이 서 있는 거야. 그래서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서로 다른 집으로 입양된 쌍둥이였대. 아, 그러다가 내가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. 이 세상에 도플갱어가 있다면, 음, 도플갱어가 존재할 것 같아? 똥꼬야?
음, 아마 완벽히 똑같지는 않아도 어, 비슷한 사람은 있지 않을까? 난 도플갱어가 없다고 생각해.
아, 그렇구나. 하지만 만약 도플갱어를 만난다면 도플갱어를 없애버려야 돼. 안 그러면 너가 당하고 말 거야.
아, 근데 만나면 소름 끼치긴 할 것 같은데 세상에 도플갱어가 있을 리는 없잖아.
띵둔 띵둔 둔둔둔 둔둔. 어, 쉬는 시간이다. 아, 맞다. 아까 체육관에 체육복을 놓고 와버렸잖아. 빨리 가지러 가야겠어. 어? 얘 무슨 소리지? 어? 똥꼬잖아. 똥꼬야, 너 왜 혼자 체육관에서 춤추고 있어? 다음 시간 수학인데 교실 안 가?
아, 나 춤 좀만 더 추고 갈게. 나 시- 요즘 살쪄가지고 춤 많이 춰서 살 빼야 돼.
아, 그렇구나. 알겠어, 난 갈게. 어라? 똥꼬가 왜 여기 있지? 똥꼬는 분명 아까 체육관에서 춤추고 있었는데? 어? 야, 똥꼬야, 너, 너 어, 언제 온 거야? 응?
그게 무슨 소리야? 나 교실, 나 그 쉬는 시간 끝나고 교실에만 있었는데?
뭐라고? 너 체육관에서 춤추고 있었잖아. 내가 언제? 뭔 이상한 소리야. 오? 둔둔둔둔둔둔둔둔.
드디어 학교 끝났다. 빨리 집에 가서 로블록스 해야지. 오늘은 로블록스 네온펫을 만들 거야. 어, 저게 냐옹이잖아. 냐옹아! 어? 잠깐만, 저 앞에 있는 애는 누구지? 이거 누구지? 가서 봐야겠다. 똥꼬 진짜.
아, 그래서 그랬다니까? <laughs> 아, 진짜. 아하하.
아, 어? 저건 나잖아? 도플갱어가 진짜로 있는 거였어? 포도 말로는 저 도플갱어를 원호쌤 죽는다고 했는데 안 되겠어! 내일 당장 포도한테 찾아가서 말해야겠어! 다음날, 어? 어제 여기 있었는데? 왜 안 나타나지? 톡톡톡, 어? 누가 내 어깨를 건드리는데? 누구지?
어, 뭐야, 야옹이였잖아. 야옹아, 왜 불렀어? 아, 맞다. 야옹아, 나 너한테 할 말이 있어.
어? 뭐야? 뭔데?
나 어제 도플갱어를 봤어!
뭐? 그게 뭔 말이야?
어제 내가 저기서 너랑 얘기했잖아.
어?
그거 사실 나 아니고 도플갱어야.
뭐? 야야야, 도플갱어를 못 없애면 너 죽는다니까?
맞아. 그래서 내가 도플갱어 없애려고 나왔는데 도플갱어가 안 보이네?
아, 그러면 내가 너한테 진짜라는 표시를 해줄게. 이거 내가 제일 아끼는 라부부거든? 너가 진짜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 이걸 너한테 줄게. 그리고 맨날 하고 와야 돼. 자,
응, 알겠어.
이거는 너랑 나만의 비밀이야. 뭔가 싸운데? 아, 아니겠지. <laughs> 똑똑똑. 어, 뭐야? 또 친, 친구인가? 아, 또 왜 불러? 뭐? 내 도플갱어잖아! 내, 내 도플갱어잖아! 뭐, 뭐야? 넌 내 도플갱어? 왜, 왜 날 찾아온 거야? 안녕, 똥꼬? 날 도대체 왜 찾아온 거야? 널 찾아온 이유는 딱 하나야.
알면서 왜 그래? <laughs>
널 찾아온 이유는 너도 알잖아. 널, 널 없애기 위해서! <laughs> 맞아.
그러니까 어서 죽어!
그 다음날. 아, 어제 똥꼬가 연락 준다고 했는데 연락이 없네. 야옹아, 나 왔어. 아, 너 어제 왜 연락 안 줬어? 아, 미안. 내가 어제 늦잠을 자버렸지. 아, 내가 내가 그 어제 피곤해서 잠들어 <laughs> 잠들어버렸어. 아, 그랬구나. 어? 야, 근데 너 왜 어제 내가 준 라부부 키링 안 하고 왔어? 어? 야, 똥꼬야. 내가 어제 준 라부부 키링 왜 안 하고 왔어? 왜? 그게 뭐 어때서? 무슨 소리야! 너가 진짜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그거 내가 라부부 키링을 줬잖아. 이젠 내가 진짠데?